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자, 시월 구일날 우리, 어, 시월 십일 농부네 농장 이렇게 풍경을 한번 찍어서 올립니다. 자, 이제 이 여름을 진짜 힘들게 자, 지났습니다. 구월 말까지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뭐 밖에 있는 제라늄들은 좀 많이 망가졌습니다. 이게 올해는 얼마나 힘들었냐면은, 어, 제라늄 좀 좋아질 만하면은 흐리고 비 오고 습하고 온도도 높아지고, 그래서 올해는 제라늄 키우기가 굉장히 힘든 날씨였습니다. 어, 구월 달까지 참 힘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비로소 이제 오늘부터 이제 십 일부터 맑고 쾌청하고 하늘이 굉장히 맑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늘이요. 하늘이 맑고 맑아서, 어, 이제 제라늄 키우기에 가장 좋은 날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자, 이것은 제가 이제 특별하게 좀 관리를 했습니다. 물도 조절을 잘하고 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여름에. 그래서 이렇게 좀 풍성하게 있고, 지금 이 새순들이 다 좀 지나면 다 꽃이 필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또 구월 달에 이렇게 좋았었는데, 어, 비 오고 흐리고 온도가 높고 습도가 높으면은 또 망가지고 그랬었습니다. 자, 이거에 있는 것은 이렇게 관리를 좀 잘해서 이렇게 좀 보기는 좋은데, 자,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 농장에서 보통 한 이만 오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품종에 상관없이 보통 사각분에 든 것들은 이렇게 있고, 어, 자, 이제 이것은 이제 싹소롬 이제 애목들을 키우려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애목들을 이렇게 싹 훑어가지고 애목들을 키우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 어, 이제 쭉 한번 또 보겠습니다. 음. 자, 우리가 이제 판매하는 이제 보통 제라늄들이 옛날에는 만 오천 원, 이만 원 그랬는데 요즘 대부분 아마 만 원 정도면 다 구매를 했을 겁니다. 품종에 거의 상관없이 몇몇 품종만 빼고. 자, 이것이 우리가 지금 판매하는 것들인데, 어, 어떤 것은 크고 어떤 것은 좋고, 어, 이렇게 그렇습니다. 이게 품종에 따라서, 어, 품종에 따라서, 예, 좋은 것들도 있고 대부분 근데 이 지금 판매하는 것들은 나이가 묵은 것들입니다. 이게 여름을 지나고, 어, 지났던 모종이라서 뿌리는 다 튼튼히 잘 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렇게 판매하면 되고, 이제 이쪽에 있는 것은 이제 니갈 제라늄입니다. 니갈. 예, 니갈. 니갈 제라늄. 이제 이렇게 이제 지금 물 말리지 말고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이제 풍성하게 됩니다. 니갈 제라늄은, 어, 큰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어, 그렇고, 이제 이, 이런 것들이 이제 보면 이렇게 이제 꽃이 있고 어떤 것은 뭐 꽃이 피어 있고 어떤 것은 꽃이 안 피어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또 후쿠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자, 이제 여 밖에 있는 것은 이제 제가 시월 달에 예쁘게 꽃을 보려고 해놓은 건데, 어, 구월 달에 비가 소나비가 굉장히 심하게 왔었습니다. 구월 말 정도에. 자, 그래서 좋아질 만하면 나빠지고, 좋아질 만하면 나빠지고, 그래서, 어, 올해 같은 경우는 굉장히 힘들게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런 것도 이렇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비를 많이 맞고 온도가 습하고 그러면 이렇게 다 망가졌습니다. 이제 회복은 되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다 빵빵 이렇게 난 겁니다. 병든 것처럼. 다 이런 것들이 뭐냐면 비 맞고 햇빛을 봐서 이게 화상 자국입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이 다. 이게 다, 다 떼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음. 자, 이제 이렇게 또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자, 이것은 이제 후쿠샤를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후쿠샤를. 후쿠샤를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종으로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삽목을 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모주 제라늄을 이렇게 놔두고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멍터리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싹 따주고 그래야 되는데 아직 못 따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고 또 이제 이렇게, 어, 후쿠샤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자라 있습니다. 후쿠샤도. 원래 이렇게, 이렇게 나이 먹은 모종을 보내야 되는데 이제 또 뭐라 그럴까 봐서 이게 조그마한 모종으로 보냅니다. 자, 음, 그래서 이제 유월, 어, 시월 십일 이제 농장 풍경입니다. 이게. 이건 이제 후쿠샤를 삽목해 놓은 거고요. 자, 이상입니다.